자, 삼십 번 문제를 선생님이 빠르게 풀어줄게. 자, 문제 내용을 선생님이 일단 필기를 해놨어. 얘들아, 평행선이 보이면 이건 닮음으로 다 풀려. 시작해볼까? 자, 얘랑 얘랑 지금 사랑 삼이라고 길이가 나와 있는데 평행해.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캐치해야 되는 거는 큰 삼각형이랑 이 작은 삼각형의 닮은 비가 사 대 삼이구나를 그림에 이렇게 표시해 놓을 수 있다고. 그러면 또 평행선이 보이지, 그치? 얘랑 얘랑 또 평행해. 또 닮음이야. 조그만한 삼각형이 일이라면 큰 삼각형은 사의 비율이라고. 그래서 얘랑 얘는 일 대 사겠지. 밑변의 길이가 십이로 잡히는 거야. 그러면 또 평행선이 보여. 얘랑 얘랑 또 평행하기 때문에 둘이 또 닮음이야. 닮은 비가 얼마? 일 대 사겠지, 그치? 그래서 모든 변의 길이가 일 대 사, 일 대 사 이렇게 적용이 돼. 이 정도를 딱 캐치했다면 너희가 전체에서 이 노란 부분이 차지하는 넓이의 비율을 구할 수가 있게 돼. 선생님이랑 한번 몇 분의 몇이 이 조그만한 부분의 넓이인지 한번 가보자. 일단 선생님은 이렇게 쪼갰어. 그러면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의 넓이의 비가 일 대 삼이겠지, 그치? 그래서 이 노란 부분이 포함되어 있는 이쪽 넓이는 전체 사분의 삼이 돼. 그럼 이 부분 안에서도 이렇게 한번 쪼개면은 밑변의 길이의 비가 일 대 삼이기 때문에 이쪽 부분의 넓이는 사분의 일의 비율에 해당된다고. 그 다음 한 번 더 이렇게 자르면 어떻게 되니? 얘랑 얘의 비율이 얼마로 나왔어? 일 대 삼이기 때문에 노란 부분이 차지하고 있는 요쪽, 이쪽 부분의 넓이는 이것에 또 사분의 삼이 된다고. 마지막으로 이렇게 잘라내면 밑변의 길이의 비가 지금 일 대 사라는 걸 알 수 있지, 그치? 그럼 드디어 노란 부분이 차지하는 넓이는 오분의 일을 곱해주면은 전체 삼백이십분의 구가 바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라는 게 나와서 K가 바로 구분의 삼백이십으로 떨어진다 이거야. K는 삼백이십.